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두 문자 암기법. 자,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설치 기준 6가지 쓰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 글자를 따볼까요? 화기, 포가, 포가. 자, 포가 두 개나 있어서 이 포가 뭔 포였더라. 가가 두 개. 아, 이 가가 뭐지? 자, 화기, 포가, 포가죠. 자, 키두문 암기법. 자, 키두문 암기법은요. 자, 키워드, 변질되는 거, 기온, 액면계, 자, 화재, 글라스 게이지, 압력계. 이게 키워드거든요. 이 키워드가 생각나면 아, 그게 무슨 내용인지 생각이 나요. 키워드의 앞 글자를 딴 거예요. 변기, 액화, 그압. 자, 두 문자는 이제 화기, 포가, 포가인데, 자, 변기, 액화, 그압이죠. 자, 암기법. 보세요. 변기가요, 액화돼서 그압, 그 앞에. 여러분들 화장실에 볼일을 보러 갔는데 변기가 액화됐대요. 예, 녹아버린 거죠. 그러면 소변을 못 보잖아요. 그거 어디서 봤대요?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에서 소변을 봤다는 거죠. 웃기죠? 예? 황당하죠? 이렇게 하면은 요 암기법이 아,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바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이제 암기법은 키워드들의 앞글자를 땄기 때문에 쉽게 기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 암기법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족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그 단어를 최대한 살렸어요. 왜냐하면 변기, 액화, 그압, 이게 이 말이 조금 이 그 단어 자체가 조금씩 암기법을 위해서 바꾸면요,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물론 도저히 안 되는 경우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최대한 이거를 변형을 안 하고 이야기를 최대한 만들었어요. 보세요. 변기가 액화되어 그 앞에, 그죠? 그럼 변기, 액화, 그압이면 그 이 스토리가 거의 생각이 나요. 이야기가. 그리고 아, 변기, 액화, 그압이 뭐더라? 소변을 거기서 봤지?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미지 암기법은요. 자, 아까 같은 이제 포소화약제 설치 기준이요. 이거는요, 더 쉬워요. 키워드의 앞글자를 외울 필요도 없어요. 자, 이게 뭐예요? 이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여기 있고요. 아, 왼쪽 위에 압력계가 달린 거죠. 아까 압 해서 외웠잖아요. 자, 이 온도계가 여기 그려져 있어요. 아, 기온의 변동.
자, 여기 뭐냐면 여기 이제 포가 변질된 거를 표현한 거예요, 그림에. 변질! 이거는 그라스 게이지를 표현한 거고요. 계량봉, 액면계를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화재, 불난 거. 그러니까 이 그림을 기억을 하면은 키워드의 앞글자를 암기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자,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것도 외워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림을 머릿속에 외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훨씬 쉬워요. 이게 훨씬 쉬워요. 앞글자 외우는 것보다요, 이게 훨씬 쉬워요. 자, 그래가지고 이거는 모든 암기법과 매칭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키두문 암기법이 아니더라도 본인의 암기법으로 이미 많이 익숙해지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분들도 이거를 매칭시켜갖고 변기역학 그 생각이 나겠지만 이게 뭐에 대한 암기법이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아니, 그 포소화약제 저장 탱크 그 암기법이 생각이 안 난다. 앞글자로 된 게. 그러면 이 그림을 떠올리는 거죠. 그럼 서로 상호 보완이 돼가지고 훨씬 효과적으로 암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암기하는 방법은 이게 암기법이 있다고요. 암기법이 있다고 모든 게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 외워지는 게 아니에요. 암기법은 보조적인 수단이에요. 근데 그 보조적인 수단이 되게 중요하죠. 예. 보조적인 수단이고 저는 암기법은 5%라고 봐요. 95%는 이 살을 붙이는 거예요. 살을 붙이는 연습을 부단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암기법이 있다고 내가 다 외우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12회 때 암기법 다 만들어 놓고 불합격한 거죠. 그거를 내 걸로 만드는 과정, 살을 붙여서 문장을 복원하는, 복원율을 높이고 그 정확도를 올리는 그 과정이 부단하게 필요한 거예요. 아셨죠? 그건 여러분들의 이제 노력이 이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암기법 핸드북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끝났습니다. 예, 요것만 딱 하면 이제 끝나요. 자, 처음에 화재 안전 기준 암기 핸드북이에요. 약간 광고성 있다 말씀드렸죠. <laughs> 예, 이해하시고. 자, 핸드북입니다. 손에 딱 들고 다니기 괜찮아요. 예전에 포켓북을 만들었는데 이거의 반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두꺼워가지고요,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작을 필요는 없다. 어차피 이 주머니에 안 넣고 다니거든요. <laughs> 포켓북이라고 해서 아, 손에 들고 다니면 되겠다 해가지고 요 정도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답 형식의 문제집이에요. 어차피 여러분들 결과적으로는 문제답으로 외워야 돼요. 원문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그 뭐 뽀개기 교재라든지 그거 참고하셔도 되고, 또 그 법제처 어플 있잖아요. 스마트폰 요즘 얼마나 잘 나와요. 법제처 어플에 화재안전 기준 딱 치면은 바로 원문 볼 수 있거든요. 원문을 이렇게 제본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옆에 스마트폰 보고 제가 보시면 자, NFC 102 제5조 제13항 다 적어놨어요. 아, 이게 어디에 있는 문제지? 찾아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구나. 이렇게 감을 잡으시면 돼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에 기출이, 기술사에 기출이 되는지, 관리사에 기출이 되는지, 이런 것들 알려드리고요. 아니, 그 체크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도 표시가 별 하나부터 5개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고, 암기법이 있고요. 이미지 암기법, 키두문 암기법이 있는데, 모든 것을 다 이미지로 바꿀 수는 없어요. 예, 이미지가 없는 암기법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화재 안전 기준이 있는데, 이거는 본문 순서가 아니에요. 본문하고 다르게 이 암기법 순서대로 배열한 거예요. 여러분들 답안 작성하실 때 원문 순서대로 답안 작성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셨죠? 이게 바뀌어도 전혀 상관없어요. 예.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걸 몇 번을 바꿔봤어요. 뭐냐? 이걸 원문 순서대로 해보고 내가 암기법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활용을 해봤는데 사람들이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훨씬 훨씬 편해요. 보세요. 쉽게 마구자지. 쉽게 마구자지. 이 암기법이 쭉 암기법 순서대로 돼 있으니까 훨씬 암기하기가 쉬운 거예요. 그런데 이게요, 암기법 순서대로, 아니 그 본문 순서대로 돼 있잖아요, 본문이요. 그러면은 이 10을 찾기가 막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 그 시행착오를 겪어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암기하기가 훨씬 이제 수월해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법령입니다. 자, 법령. 아까 화재안전 기준에서는요, 이게 434문제예요. 이거는 완전히 문제를 쥐어짜가지고 다 문제화 시킨 거예요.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거의 벗어나기 쉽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벗어나는 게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맞추기 어려워요. 맞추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것도 문제가 되게 많은 거예요. 434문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화재안전 기준은 300문제 정도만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도 충분히 합격권이라는 거죠. 이 문제 너무 많아요, 사실상. 별표 하나짜리 두 개짜리는 좀 건너뛰셔도 돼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방법은 별 3개 이상, 예? 별 3개 이상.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최근 기출은 잘 안 나오죠. 근데 조금 나와요. 예전 기출은 조금 가능성이 더 크고요. 안 나온 게 제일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안 나온 거 위주로 공부하셔야 돼요. 나중에 또 설명드릴 거예요. 자, 법령은요, 238문제예요. 이거는 위험물하고 형식승인은 뺀 거예요. 그거는요, 문제하기도 너무 어렵고 뭐가 나올지도 예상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법 위주로 한 거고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그거는 진짜 그 공부하는 방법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 일단 많이 나오는 법부터. 그러니까 너무 가지치기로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집중과 선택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이 시험이라는 것이 모든 자격증 시험도 마찬가지고 100점이 목표가 아니에요. 90점이 목표가 아니에요. 60점이 목표예요. 물론 60점도 어렵지만 <laughs> 60점도 어렵지만 그러니까 많이 나오고 중요한 거를 내 걸로 만드는 거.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하면 안 돼요. 자, 이것도 똑같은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점검 항목, 요건 완전히 바뀌었죠. 개정이 많이 됐죠. 근데 내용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뭐 항목이 좀 줄었다든지 그 표현이 좀 바뀌었다든지 그랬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살펴보면 항목 수가 좀 줄었어요. 여러분들 조금 기뻐하셔야 돼요. 근데 새로 외우셔야 되니까 내용이 많이 달라진 건 아닌데 암기법을 완전히 새로 거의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이거는 185문제입니다. 이거는 종합. 그 다음에 종합만 넣었어요. 왜냐면 요번에 바뀐 거 보셨죠? 이 전체가 종합이고 까만 거만 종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종합으로 암기법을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종합이 제일 많이 출제가 이제 됐기 때문에. 아셨죠? 그리고 외관점검표, 거기도 한 문제 나왔었죠. 그 다음에 작년에 성능시험 조사표가 나왔어요. 그죠? 성능시험 조사. 그거는 이제 관리사 영역이 아니죠. 그건 이제 감리에서 준공검사할 때 그게 나온 거예요. 그게 이제 자체 점검에 관한 고시에 별표 이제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낸 거죠. 그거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성능시험 조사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외울 수가 없죠. 왜냐하면 화재안전기준하고, 아니, 그 종합정밀점검하고 되게 비슷하고요. 제가 여기 수록한 거는 종합정밀점검표에 없는 거. 작년에 나온 게 뭐예요? 내진이 나왔죠. 그죠? 없는 게 이제 내진, 뭐 통합감시시설 뭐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것만 수록을 했어요. 왜냐? 나머지 뭐 스프링클러 뭐 이런 거 만약에 또 내면 그거 진짜, 아이 진짜 출제위원님들 <laughs> 너무하신 거고, 만약에 이거 그러니까 종합정밀점검표와 동일한 내용의 문제가 나오면 그걸 그냥 갖다 써야 돼요. 왜냐면 비슷하거든요. 그 수밖에 없어요. 이걸 별도로 외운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나는 그래도 준비를 하겠다. 나 종합정밀점검표 다 외웠다. 나는 성능시험 조사표도 외워야 되겠다. 그런 분들은 똑같은 거 일단 제끼시고 뭐 내진, 이제 여기 수록을 한 거 그것만이라도 보시면 되는데 저는 그것도 추천 안 드려요. <laughs> 진짜 차라리 그거 외울 바에 종합정밀점검표를 더 정확하게 외우시는 게 나아요. 작년은 이 유튜브 강의를 뭐 보시진 않겠지만, 네? 너무 심한 거예요. 거기서 문제를 내는 거는. 근데 자, 그래서 작년에 혹시나 설마 해가지고 설마 여기서 낼까? 그래, 그래도 좀 다른 걸 한번 수록해보자. 내진을 이렇게 수록을 했긴 했거든요. 거기 나온 거죠. 예. 근데 수록을 하면 뭐해? <laughs> 예? 그걸 어떻게 외웁니까? 예? 근데 그걸 외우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 고수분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텐데 초급, 중급, 고급이라고 제가 이제 표시를 하고, 제가 초급은 어떻게 공부하고 중급 어떻게 공부하고 고급 어떻게 공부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예? 고수, 중수, 하수 이렇게 하려다가 하수 하면 좀 기분 나쁘잖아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초급, 중급, 고급 이 실력에 따라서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 대비를 하셔야 되는지 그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드릴 거예요. 아, 3, 40분 하려고 그랬는데 상당히 오래 지나갔네요. 왜냐면 근데 아까 좀 딴 얘기 하다 그랬죠? 한 3, 40분 되네요. 예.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1부 마치시고요. 한 10분 정도 쉬셨다가 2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부. 여러분들, 이제 암기법 강의 다 들었으니까 이제 안 들어야지 하지 마시고, 야, 2부는 이거보다 더 유익한 정보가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예, 좀 쉬시겠습니다.